빚내서 팬티를 본다고?
나는 좀 추하지만 우롱 하이볼 먹고.
私も一緒に飲んでもいいかな。
작업당했네, 작업. 너 지금 공사 치는
아르망디사.
嬉しい。
거야.
ボトル取ってくる。
오늘은 무슨 색일까나? 뭘까? 오, 흰색, 흰색이다!
<gasps> 리제야, 뭔 게임을 하는 거야 대체? 아니, 카나짱?
와, 성대모사 잘하네.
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별로?
아니, 너무 내 취향인데? 얘 좀 보여줘봐, 리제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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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온다, 줄무늬!
그대의 눈동자에.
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!
아, 아니, 얘 말고 얘 얼굴 보고 싶은데? 다른 애 없어?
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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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린짱 약간 좀, 내 취향인데? 웃는 게 상당히 귀여워요.
디딘, 디딘, 디딘?
아니, <laughs> 금발 지린다. 아, 야, 나와.
아!
나 꺼져, 꺼져, 꺼져. 아니, 이 친구 상당히 제 취향인데요?
근데, 아, 잠시만.
아, 공약 마렵네. 가슴 중앙이 반짝거렸다고? 바디 오일이라도 바른 건가?
敬語 じゃなくていい。
아니, 가슴 중간에 자꾸 반짝거리는데?
<clears throat>
이거 어디 오일 발라놓은 거 아니야?
아니, 나랑 똑같아.